구리 갈매 지역 주민들이 수년 동안 제기했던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 소음 민원이 해결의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최종 조정안을 내놨습니다. 양재정 기자입니다.
구리시 토평동과 포천시 신북면을 잇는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입니다. 44.6km를 연장하는 민자 고속도로로 지난 2017년 6월 개통했습니다. 하지만 이 고속도로가 지나가는 갈매지역 일부 아파트 입주민들은 교통소음을 참다 못해 끊임없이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여름에 창문을 못 열어놓을 정도로 이제 사실 소음 피해가 갈수록 심해지고 있었습니다. 이사하면서 이제 그 민원이 빗발치다 보니까
구리시 역시 입주민들의 가정을 방문해 소음 피해 정도를 체크하며 민원 해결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4년 동안 계속된 민원 제기에 국민권익위원회는 최근 극적으로 해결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소음 민원 해결을 위해 중앙분리대에 연장 740m, 높이 8m 방음벽을 설치하고 구리방향 도로 620m의 저소음 포장 시공 등 최종 조정안을 제시했습니다. 또 서울지방국토관리청은 소음 측정 결과를 한강유역환경청에 통보하고 고속도로 관리 주체인 서울북부고속도로 주식회사를 관리 감독하도록 했습니다.
그 합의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조속한 시일 내에 좀 구체적인 안이 나오고 이제 마무리가 성공적으로 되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저희들 입장입니다.
갈매 구간 소음 민원이 극적으로 해결책을 찾으면서 아파트 입주민들은 조정안 이행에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양재정입니다.